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워버그라는 녀석에 대해서 한번 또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사마귀 수학적 연료전지에서 EIS 선도를 설명을 했는데 워버그를 모르고 빼놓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워버그가 뭔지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워버그가 뭐냐면은 얘는 그냥 쉽게 말하면은 이온 확산 관련 저항 성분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온 확산 관련 저항 성분. 자, 워버그가 바로 여기 이 회로를 한번 볼까요? 여기서 반원의 저항에 직렬 연결된 이 제트더블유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워버그라고 하는 녀석입니다. 그러면은 자 봐라, 제트더블유다라고 하는 녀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은 얘는 루트 이 파이 F분의 시그마 빼기 그럼 루트 이 파이 F 이 파이 F F분의 시그마 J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됐지? 그래놓고 각 주파수 radian per sec는 이 파이 F가 되기 때문에 이 친구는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 빼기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 J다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근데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뭐야? 얘 복소수지. 복소수에서 중요한 건 뭐죠? 라고 하시면은 바로 real number 실수 부분 제트더블유다라고 하는 녀석인데 얘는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imaginary 제트더블유, 얘는 허수 부분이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 놓고 우리가 봐야 되는 녀석은 뭐야? 바로 EIS 선도지. 가로축이 실수 부분, 세로축이 허수 부분에 부어 바꾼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할 수가 있어? 바로 아, 탄젠트 세타를 한번 볼까? 기울기. 기울기는 바로 real number 제트더블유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실수 부분은 마이너스 imaginary 제트더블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real 제트더블유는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가 돼야 되겠고, 마이너스 imaginary 제트더블유는 바로 루트 오메가분의 시그마가 돼야 되지. 일이 된다. 아, 세타는 사십오 도 이렇게 나오겠구나. 어? 갑자기 왜 세타가 사십오 도인데요? 이 뭐예요? 라고 하시는데 이 제트더블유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Z real과 마이너스 Z imaginary 사이에서는, 이 선도에서는 바로 기울기 일인 직선을 의미한다고 하는 겁니다. 기울기 일인 직선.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한번 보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오메가를 갖다가 영 플러스, 즉 저주파로 보내버린다라면은 real 제트더블유와 그다음 imaginary 제트더블유 거기다 마이너스 이 녀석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오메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이 친구는 분모가 계속 작아지는 거니까 분자는 그대로 있죠. 무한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imaginary 제트더블유 한번 볼까? 얘는 바로 뭐야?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는 그대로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네. 얘도 무한대로 가, 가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주파수일 때 바로 이 워버그에 의해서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워버그의 식을 좀 알아놨으면 좋겠어. 이 제트더블유가 루트 이파이 에프분의 시그마 빼기 루트 이파이 에프분의 시그마 제이라고 이걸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말해줄게. 그 다음엔 또 괴상한 공식이 하나 더 있다. 여기 시그마다라고 하는 게 에이제트제곱 에프제곱 루트 이분의 알티 괄호 해놓고 루트 디제로 씨제로 비분의 일 플러스 루트 디알 씨알 비제곱분의 일로 뭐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식을 외워놓으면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뭐 이해를 뭐 한다라면은 이 시그마가 일단 전기 전도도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전기 전도도. 그 다음에는 이 D라고 하는 녀석은 확산 계수야. 확산 계수. 그 다음에는 이 씨제로랑 씨알이 다른 말로 농도를 말해. 농도. 이온의 농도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 워버그가 이온 확산 관련 저항 성분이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제트더블유가 바로 이 시그마랑 일단은 뭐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또 한번 보여줄게. 여기서 이 오메가 영 플러스라고 하는 게 저주파다라고 하는 건데요. 이 저주파일 때 바로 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저주파 성분에서는 바로 제트더블유 워버그가 일단 잘, 잘 발생한다라고 하는 거야. 잘 발생. 워버그 파워가 높아진다라고 하는 거 이해됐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real, 그러니까 마이너스 imaginary와는 뭐 관계없이 이 시그마 전기 전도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봐라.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이 워버그라고 하는 녀석은, 잠만, 워버그라고 하는 녀석은 그냥 이렇게 하자. 워버그.
이 친구는 바로 산소 쪽 이온 이동이 느림으로 바로 cathode 쪽, cathode 쪽에서 워버그가 발생한다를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워버그가 이온 확산 관련 저항 성분인데 산소 이온의 이동이 느리기 때문에 아, cathode 쪽에서 워버그가 좀 발생하는구나, 이걸 좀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전기전도도가 뭐 이런 괴상, 괴상한 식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확산계수랑 농도만 좀 알아두면 돼. 확산계수와 농도만. 자, 여기서 워버그가 잘 일어난다라는 게 바로 뭔 뜻이냐면은, 워버그가 잘 일어난다라고 하는 녀석은 전기 전도도가 뭐야? 증가한다는 뜻이 되겠지. 왜? 워버그가 잘 일어나려면 이 크기가 커야 되는데 그게 시그마에 비례하잖아. 그럼 전기전도도가 증가해야 됩니다. 그 말은 결론적으로 이 전기전도도가 증가한다는 뜻은 여식에서 한번 볼까요? 여식에서 한번 보면은 확산계수가 어떻게 해야 돼? 바로 확산계수가 작아야 한다랑 그 다음에 농도도 작아야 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워버그가 잘 일어날 조건은 바로 확산계수가 작고 농도가 작은 고전류 영역에서 발생을 하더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기전도도가 크기 때문에 고전류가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워버그가 잘 일어날 조건, 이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확산계수가 작아야 한다랑 농도가 작아야 한다, 이거 두 개 좀 알아둬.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또 하나 더 있어. 이것도 하나 또 알아둬라. 배터리에서는 에서는 이거는 워버그라고 하는 게 연료전지뿐만 아니라 배터리에서도 적용이 되거든? 배터리에서는 고체 형태의 물질들이 이동하기 때문에 액체, 기체 애들이 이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물질 전달 손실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연료전지보다는 배터리에서 워버그가 더 잘 일어난다. 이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럼 이걸 또 쉽게 말하면 바로 이거야. 여기서 그 확산계수가 작아야 된다는 뜻은 확산이 잘 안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동이 잘 안 된다고 보면 돼. 확산 계수가 작다는 뜻은 이동이 잘 안 된다. 이온 확산 관련 저항 성분이 워버그잖아. 아시겠죠? 그럼 농도도 작아야 된다. 이 수식에서 농도가 작아지면은 전기전도도가 커지게 되잖아. 전기전도도가 커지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 워버그가 워버그에서 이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이 증가하기 때문에 아 복소수의 크기가 커져버리거든. 복소수의 크기가 커져버리기 때문에 워버그가 잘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일단 쌉소리 집어치우고 바로 이 회로에서 이 EIS 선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먼저 이 알에스라고 하는 녀석 보이죠? 저항이 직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알에스에서 시작을 한다. 그 다음에 씨디엘과 알씨티 보이죠? 연마는 반원이지. 반원이 이렇게 그려지게 된다. 이렇게. 자, 근데 워버그가 있잖아요. 워버그. 워버그에서 이렇게 악 하고 이렇게 증가하게 되더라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EIS 선도를 갖다 그려버리면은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된 거야. 그랬었을 때 알에스, 여기는 알에스 플러스 알씨티를 지나가려다가 이렇게 꺾이면서 락 하고 증가하게 되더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다른 말로 뭐야? 얘는 오메가가 감소하는 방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 이해하셨습니까? 뭐 요렇게 풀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 슬라이드에서는 이 워버그라고 하는 녀석이 바로 이 복소 벡터로 나타냈었을 때 요렇게 나온다는 식이랑, 그냥 저주파일 때 워버그가 잘 발생한다는 거랑, 그냥 워버그가 잘 일어나려면은 이 조건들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워버그는 산소 이온의 이동이 수소 쪽에서, 즉 anode 쪽에서는 좀 늦, anode 쪽에서 보다 느리기 때문에, 자 다시 워버그라고 하는 녀석은 산 그 anode 쪽보다 cathode 쪽에서 산소 이온의 이동이 느리잖아. Anode 쪽에서는 수소 이온의 이동이 빠르고요. Cathode 쪽에서는 산소 이온의 이동이 느리기 때문에 cathode 쪽에서 워버그가 잘 발생한다고 하는 거라고. 이해하셨죠? 그냥 배터리에서는 고체 형태의 물질들이 이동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물질 전달 손실이 발생한다. 그래서 배터리에서 워버그가 더 잘 일어난다는 건 덤입니다. 자, 다음은 이거다, 워버그. 자, 이때까지는 제가 뭐 영상 앞에서 설명했었을 때 워버그가 없을 경우에는 바로 어떻게 서술이 됐죠 라고 하면은 EIS 선도를 한번 그려볼까? 자, 전해질 저항. 그 다음에는 anode 쪽, Cathode 쪽 이렇게 있죠. 자, 근데 항상 말하겠지만 cathode 쪽 저항이 훨씬 더 크다. 진짜야? 자, 그럼 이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랬었을 때 이 친구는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바로 반원을 이렇게 그리다가 반원이 두 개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지. 그러면서 이렇게 오메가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반원 두 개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거 이해됐지? 뭐 이렇게 일단은 그리는 게 정석이야. 이게 워버그가 없을 경우거든? 자, 이 친구는 대체로 시험 문제로 굉장히 뭐 잘 나오는 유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경우가 워버그가 없을 때라는 거 이, 잊지 마. 근데 워버그가 있을 경우도 한번 대비를 한번 해줄까요? 자, 워버그가 있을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그려진다. 자, 알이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알이 플러스 알에이 anode 쪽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알이 플러스 알에이 플러스 알씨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다시 써자. 알이 플러스 알에이 플러스 알씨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은 바로 반원을 하나 그리다가 그럼 또 큰 반원 하나 그리다가 그럼 이 워버그에 의해서 아 하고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돼? 기울기 사십오 도다. 잊지마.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가는데 오메가가 무조건 감소하는 방향이라고 하는 건 잊지 마라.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뭐 워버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워버그가 있어 버리면은 바로 완전 저주파일 경우에는 기울기 사십오 도인 직선으로 이렇게 나아간다 라는 것과 워버그가 잘 일어날 조건, 워버그의 수식, 수식의 특징, 뭐 EIS 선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